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이천칠백오십만 낚시인 여러분들 중에서 생활낚시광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여러분 시간이 아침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제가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어서 아침까지 이렇게 일찍 일어나가지고 직장인 유튜버는 이래서 참 피곤합니다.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린 에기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기는 뭐 작년에 너무 유행했던 에기였죠. 생활낚시광 유튜브에 최초로 소개가 되어서 어 이제 공전의 히트를 쳤고, 그리고 작년에 대파란을 일으켰었고, 이제 어 말레이시아 쪽, 그러니까 동남아 쪽까지 지금 수출이 되고 있는, 실제 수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 에기 중, 그 에기인 이제 어 캣츠크로우의 롤링에기 미니 버전입니다. <laughs> 자, 일단 실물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기가 찹니다. 예. 이게 원래 제가 가장 사랑하는, 예, 롤링 모델의 가장 사랑하는 파이어워크라는, 일명 이제 생활낚시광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붙인 이름이, 이 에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열정과 사랑이 붙인 이름이 슈렉 낚시광, 예, 녹색을 너무 사랑하는 낚시광이라는 뜻에서 슈렉 낚시광이라는 여러분들이 별다른 애칭을 또 붙여가지고 많이들 불러주세요. 근데 요 에기가 요렇게 <laughs> 조그만 애도 나왔습니다. 아주 미니 사이즈로 나왔어요. 지금 너무 깜찍해 죽겠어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어 제가 작년 같은 경우에 제가 캐치크로우에다가 좀 컨펌을 했습니다. 아, inform을 했습니다. 이 다 좋은데 두 가지 inform을 했거든요. 어, 색깔을 조금 더 갑오징어의 공격성을 더 유도할 수 있는 색깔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어, 요즘은 이런 큰 에기류들도 괜찮지만은 나쁜 건 아니에요. 이런 큰 에기류들도 분명히 쓸 때가 있고, 어, 활성도가 좋을 때는 굉장히 좋은 에기일 수 있으나, 요즘 낚시의 트렌드를 보면은 좀 이런 소형 에기들로 많이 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만 또 금형을 파가지고 또 최적화된 사이즈를 찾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액션이 깨지거나 그런 건 없다고 하고요. 일단 어 여러 종류를 만들어 봤대요. 크기, 사이즈에 대해서. 그 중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액션이 잘 나오면서 작은 사이즈를 찾은 게 요 사이즈라고 일단 얘기를 하시고, 사이즈는 정말 작아요. 귀여워 죽겠어요. 예, 정말 초미니로 만들었고, 롤링 에기의 특장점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생활낚시광의 바닥을 긁어주는 액션, 어, 직결 채비를 했을 때 바닥을 긁어주는 액션을 했을 때 롤링 에기에 나오는 액션이 제가 바닥을 긁어주는 액션하고 실제 비슷한 효과가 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바닥을 긁어주는 액션을 쓰는 이유가, 이런 바닥이 봉돌을, 봉돌이 바닥을 이렇게 드르르 긁고 가면서 이렇게 좀 떨리는, 이렇게 좀 루어가 좀 떨리면서 가는 듯한 효과를 주기 때문에 제가 바닥을 긁어주는 액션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는데요. 이 에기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굳이 긁지 않더라도 살짝 띄우고 있는, 그러니까 어, 가장 갑오징어의 보편화된 액션을 쓰더라도 그러한 액션들이 이제 좀 나온다는 것이죠. 요런 액션들. 요래 요래 요래. 그러니까 요렇게 있으면 에기가 그냥 평소에는 그냥 다른 에기들은 요렇게 간다고 치면은 얘는 이제 요렇게 가니까 액션이 <laughs> 나오기 때문에, 아씨, 액션이 나오기 때문에, 예, 갑오징어가 뭔가 이제 좀 그런 에기들의 공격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 상황을 공격을 할 때가 있고, 좀 그런 상황들도 보편적으로 저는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요 에기에 굉장히 많은 점수를 작년에 줬었고, 어, 올해도 지금 이제 미니 에기가, 요 에기가 나왔는데 요 에기로 굉장히 많은 사용을 또 해볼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세네 에기라는 에기의 어떤 디자인을 맡아가지고 디렉터 역할을 했다고 하지만, 어, 이런 좋은 에기들이 뭐 있다는 거는 소개를 당연히 해드려야 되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올해도 당연히 제 주력 에기 중에 하나가 될 거는 당연한 얘기인 것 같고요. 색깔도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를 좀 해볼 만한 에기 중에 하나가 바로 롤링 에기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제 뭐, 어, 롤링 에기가 칠천오백 원이라는 판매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뭐 좀 비싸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시고, 저도 이제 뭐 크게 가격이 저렴하다라고는 생각은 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어느 정도 좀 인정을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나 이런 곳을 봐, 보더라도, 그러니까 각 카페에 이제 이런 글들이 올라오게 되면 제가 굉장히 좀 유심히 봐요. 유심히 보는데 댓글이 거의 뭐, 뭐 이제 그 불신에 가득 찬, 그리고 안 좋은 후기들보다는 좋은 후기 쪽으로 굉장히 많이 가고 있더라고요. 참 이게 개인적으로 소개해드린 입장에서 작년에 안 써보고 소개를 한 얘기 중에 하나였거든요. 왜냐면은 이 독창적인 디자인과 액션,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이제 조구사 상세 페이지에는 특허까지 이제 가지고 있다고 이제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어, 이런 에기들이, 국내 에기들이 점점점 나와가지고 빨리빨리 이제 더 이상은 정말로 쓰지 않도록, 예, 일제 에기를 쓰지 않는 빨리 그런 날들이 좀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색깔을 추천을 해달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 요 색깔만큼은 제가 빼놓을 수가 없고요. 수박 색깔이라든지, 그 다음에 제가 그 보라 색깔이라든지 핑크 색깔이라든지 이런 갑오징어에는 없어서는 안 될 특수한 색깔들, 그리고 이 에기는 다른 에기하고 조금 다른 의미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 에기가 잘 나오는 날이 있고 일반적인 에기를 넣었을 때 잘 나오는 날이 있거든요. 그 특정 에기만 넣어가지고 걔가 미치도록 나온다라고 한다면 한 에기만 넣어서 우리가 뭐 쭉 낚시를 함에 있어 가지고 일단 뭐 정말 낚시를 잘하는 사람이라면 한 가지 색깔에 한 가지 에기만 투입을 해서, 그러니까 녹색깔의 뭐 이런 색깔들을, 저는 이제 녹, 녹색에 대한 믿음이 너무 많다 보니까 녹색깔 계열의 에기를 투입을 해가지고 제가 하루 종일 낚시를 한다면 당연히 상위 종화를 당연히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 그 상황에 맞는 에기를 투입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wobbling 액션, wibbling이라고 해야 하나? wobbling이라고 하나? 정확하게 단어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러한 액션을 가진 에기를 넣었을 때, 투입을 했을 때 굉장히 잘 먹히는 날이 있고, 일반적인 에기를 넣었을 때 어, 흔히 말하는 무액션, 그냥 살랑살랑만 걸어주는 그런 액션을 넣, 넣었을 때 잘 나오는 날이 있고, 다 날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루어라는 게 참 어렵고 심오하고 재밌는 거예요. 예, 그 재미를 여러분들께서도 한껏 느껴보시기 바라고, 당연히 요 이벤트도 당연히 진행을 하겠죠. 예, 당연히 진행을 합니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지난번 당첨자분들 아직까지 투, 제가 이제 어, 새로운 색상이 나왔어요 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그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laughs> 아직 그걸 뽑지도 못했는데 캐치크로우에서 역시 대한민국 대표 조구사답게 통 크게, 예, 이 미니 신상 세트를 서른 세트를 생활낚시광 채널에서만 풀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조구사분들이 제 채널에다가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고 여러분들한테 협찬을 해주시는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어, 주신 사랑에 대한 어떤 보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조구사에서는 사실은 이런 이벤트를 하고 싶어도 그 마땅한 수단이 없기 때문에 할 수가 없는 게 사실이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하나가, 하나만 부탁을 좀 드리자면, 음, 국내 조구사들의 이런 제품들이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뭐 이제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올 거기도 할 거고, 앞으로도 좋은 제품들이 탄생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질타보다는 좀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사라는 얘기를 안 해요. 그냥 하나, 하나 두 개 정도 여러분들이 뭐 주머니 사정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 우리가 다 직장인들이고 하다 보니까 뭐 백 개씩 맨날 뭐 백 개씩 재놓고 이백 개씩 재놓고 할 수가 없잖아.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셔가지고 또 괜찮다, 반응이 좋다 그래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또 다음에 또 구매를 하시고, 이렇게 점점점 여러분들께서 어, 합리적인 소비를 하셔서 어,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많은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색깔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색깔을 제가 굳이 추천을 해드리자면, 저는 이제 아까 그 말씀드렸던 파이어워크라는 그 녹색깔을 저는 빼놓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색깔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연속 이틀로 어, 백갑을 했을 때 그 자리에 있었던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비중을 차지했었던 에기가 바로 파이어워크였습니다. 요 색깔. 예, 그때는 좀 큰 거였는데 요번에는 작은 거, 올해는 좀 작은 거 위주로 좀 많이 써볼 것 같아요. 제가 사실은 큰 거보다는 작은 사이즈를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각 조구사들한테 이제 좀 큰 사이즈보다는 작은 걸 만들어 달라고 많이 얘기를 했었어요. 그 수박 색깔, 그 다음에 보라 색깔, 핑크 색깔, 어, 그 다음에 그 고추장 대가리인데 노란 색깔이 또 있고, 아무튼 이렇게 다섯 개 정도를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요거 다섯 개 색깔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예, 왜냐면은 이 다섯 가지 색깔은 갑오징어 낚시에서는 좀 빼놓을 수가 없는 색깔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기서 이제 하나를 더 추가한다면 고추장 색깔이고, <laughs> 결국은 다 싸한 얘기인데. 자, 어쨌든 국내 조구사들 아무튼 우리가 정말 많은 응원이 필요하고, 그리고 해외로 수출까지 하는 기업. 예. 실제로 해외에서 캣츠크로우가 당당하게 지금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고, 정말로 그 선구자적인 역할을 어떻게 보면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기 담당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분도 이제 저랑 같은 천구백구십오 년생 동갑입니다. 예, 동갑인데 생각이 정말 깨어있는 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좋은 제품을 많이 쏟아낼 거라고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하는 생활낚시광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 얼굴이 좀 부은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